안녕하세요, 로드리머입니다. 오늘은 세 가지 다꾸템을 언박싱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위에 있는 것부터 차례대로 하나씩 언박싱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우선 이거 먼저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는 유티풀님께서 마켓 하시는 곳에서 구매했는데 덤도 좀 많이 챙겨주신 것 같아요. 하나하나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이거 두 개를 구매해서 하나만 한번 뜯어볼게요. 이 아기 스티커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두 팩씩 구매해봤어요. 너무 사랑스러운 팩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보여드릴 팩을 한번 또 뜯어볼게요. 이 팩은 이렇게 두 장씩 들어있어가지고 한 팩만 구매했어요. 이거는 뒤에 이렇게 칼선이 나 있어가지고 이 뒤에 이영지를 떼주고 붙이면 되는 스티커예요. 그리고 이거 스티커 뒷대지도 있는데 이렇게 정사각형 사이즈의 스티커를 붙여도 예쁠 것 같고 같이 꾸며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여기에 이렇게 따로 종이 페이퍼가 하나 더 들어있네요. 그래서 그 다음에 해시태그 스티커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유광 스티커이고 투명은 아니에요. 이거는 폴라로이드 사이즈 같은데 폴라로이드는 아니고 그냥 이렇게 테두리가 있어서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해시태그 스티커 팩이었습니다. 이번에는 피플 팩을 한번 뜯어볼게요. 이것도 이렇게 두 장씩 들어있어요. 칼선이 이렇게 나있는 스티커입니다. 스티커가 두 장씩 들어있어요. 얘네들도 칼선이 있는 스티커예요. 이건 엽서 종이인 것 같은데 정사각형이네요. 여기까지가 black and white 스티커 팩이었어요. 이거는 스크랩타임 스티커 팩이네요. 이것도 스티커가 두 장씩 들어있어요. 이거는 이번에 새로 나온 스티커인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얘도 너무 잘 쓸 것 같아가지고 두 팩씩 한번 구매해봤어요. 하나만 먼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원형에 칼선이 있는 스티커예요. 이거는 엽서 재질의 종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칼선이 있는 스티커예요.
이것도 엽서 재질의 종이이고 얘는 칼선이 있는 스티커예요. 그리고 이거랑 나머지 이렇게 4개는 덤으로 온 거거든요. 이거는 아마 구매했을 때 덤을 눌렀던 것 같은데 2개나 보내주셨어요. 이거는 명함 같네요. 유올데이. 이렇게 2개. 그래서 이렇게 2팩이나 보내주셨고요. 이 스티커는 덤으로 주신 것 같은데 이렇게 원형으로 칼선이 나 있고 너무 잘 쓸 것 같은 알파벳 스티커예요. 그리고 떡매는 주문을 안 했었는데 이렇게 덤으로 주셨어요. 얘네는 유올데이에서 주문한 스티커 팩이에요. 이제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마법일기에서 스티커팩을 제작하게 되었는데 유기동물들을 후원하는 스티커팩을 만들어 봤거든요. 후원 스티커팩이라서 이 제품은 구매하시면 기부가 되는 그 스티커팩일 거예요. 마법일기 작가님 통해서 저희들이 이렇게 스티커팩을 제작해봤어요. 무광 스티커고 2장씩 들어가 있어요. 이건 제가 이태리 가서 찍은 사진이었는데 할아버지가 할머니를 찍어주는 이 모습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담아봤던 사진이거든요. 이렇게 스티커 팩으로 나오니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 2장은 엽서인데 이제 곧 겨울이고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겨울을 담은 엽서가 또 2장 들어있어요. 그래서 스티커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가지 종류의 2장씩 20장이 들어있고 엽서 2장 이렇게 해서 스티커팩이 이렇게 판매되고 있는데 이 스티커 팩은 우리가 다꾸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스티커를 구매하잖아요. 스티커를 구매하면서 기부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제가 최근에 은도러블 하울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편집하면서 이렇게 스티커들을 보니까 너무 귀엽고 너무 잘 쓸 것 같아서 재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저번에 보여드린 스티커예요. 얘네를 생각보다 너무 잘 써가지고 잘 쓸 것 같은 것들을 2장씩 더 구매했어요. 얘는 구매를 안 했었는데 이거는 원형 스티커여가지고 이것도 한번 사봤어요. 이거는 그냥 덤으로 주신 스티커 같아요. 이 원형 알파벳 스티커는 얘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해봤는데 생각보다 작네요. 작기는 한데 그래도 5개씩 알파벳이 들어가 있어서 잘 쓸 것 같긴 해요. 엄청 작아가지고 뭐랑 비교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엄청 작은 알파벳 스티커예요. 귀여워가지고 얘도 잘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2장. 이 스티커 팩도 2팩을 구매했는데 하나만 한번 뜯어볼게요. 얘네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전체 그래서 이 팩도 2개를 구매해서 하나만 먼저 보여드렸고 Happy Birthday 스티커 팩도 2개 구매해서 하나만 한번 뜯어볼게요. 이 스티커 팩도 2개씩 구매했었네요. To-do list 팩도 2개씩 구매했어요.
이거는 엽서예요. 그래서 30 다이어리에 맞는 사이즈라서 이렇게 커버로 써도 너무 좋을 것 같은 사이즈의 크기입니다. 그리고 얘는 덤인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해서 언박싱은 이거는 이제 다 해봤는데 스티커 양이 너무 많아서 스티커 정리까지 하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얘네 스티커 정리하는 거는 다음번에 보여드리고, 우선 이게 한 팩밖에 없으니까 이걸로 한번 위클리를 간단하게 한번 꾸며보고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그래서 얘네는 좀 치워주고 오겠습니다. 우선 대충 정리를 해주고 왔고 9월 위클리를 한번 꾸며보려고 해요. 9월 3일까지 꾸몄었는데 9월 4일부터 이어서 한번 꾸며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선 이때 적었었던 체크리스트를 여기다가 옮겨서 적어줄 건데 빠르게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스티커팩을 붙여볼 건데 이런 스티커들이 지금 딱 이 한 칸에 딱 맞아가지고 이거는 여기다가 붙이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그쵸? 우선은 얘는 한번 잘라볼게요.
짧게 소개해드리자면 이거는 마법일기 이번에 행운 스티커팩에서 나온 거를 이렇게 잘라서 lucky라는 단어로 좀 채워봤고, 그 다음에 이거는 사진이 길게 있는 거를 얘는 잘라서 이만큼만 사용해봤어요. 그리고 이 디저트는 이게 이만한 사이즈였거든요. 여기 디저트 부분만 오려가지고 여기 문구는 여기다가 따로 붙여주고 여기다가 붙여줬어요. 그렇게 붙여줘봤고, 그다음에 이제 magic diary 스티커라는 거를 좀 표현해주려고 매직이라고 붙여봤고, 그다음에 여기는 live love, 그다음에 약간 L로 시작하는 단어가 들어가면 딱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이게 lucky 팩이잖아요. 행운팩. 그래서 행운이라는 단어를 한번 여기다가 적어줘봤어요. 그렇게 해서 오늘은 마법일기 스티커를 3개를 좀 활용을 해가지고 한번 꾸며본 weekly인데, 꾸미면서 너무 정신이 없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빠르게 꾸며봤고, 이거 말고도 지금 진짜 이런 스티커, 이런 스티커, 돌 하루방도 너무 귀여웠는데 얘네는 이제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큰 종이에 다꾸를 하게 되면 이거를 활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귀엽게 꾸며봤는데 다음번에 또 이 행운 스티커팩으로 한 번 더 꾸며서 업로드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